어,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북방 이스라엘의 마지막 왕 호세아와 북방 이스라엘 왕국의 멸망에 대해서 살펴보시겠습니다. 이 이야기는요, 음, 말하자면 한국이 남한과 북한으로 나뉘어진 상태에서 북한이 다른 나라 것이 되었다는 상황과 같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비록 남한과 북한이 합하지 못하고 있었어도 어, 한국의 입장에서는 북한이 완전히 사라지고 다른 나라의 것이 되었다면 어, 한 민족으로서 마음이 어떠할까요? 어, 모두 짐작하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열왕기하 십칠 장의 북방 이스라엘의 멸망에 관한 내용은 남방 유다와 북방 이스라엘 전체를 합한 원래 이스라엘 민족들에게는 어, 너무도 마음이 아프고 공허한 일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이스라엘도 원래는 한 나라, 한 민족이었습니다. 사울, 다윗, 솔로몬까지 나라가 찬란하고 탄탄하게 세워지는 듯 하였습니다. 솔로몬에 이르러서 그 절정을 이루었습니다. 굳이 전쟁을 하지 않아도 나라의 크기가 커지고 이스라엘은 그 시기에 나라들의 중심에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예배를 위해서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데 그토록 세심하게 정성을 다했던 솔로몬이 자기를 신뢰하면서부터 철저하게 나라는 악에 물들고 드디어 그의 아들 르호보암 때에 영원히 찬란할 것만 같았던 이스라엘은 둘로 나뉘게 되고 맙니다. 남방 유다와 북방 이스라엘로 나뉜 이스라엘 나라는요. 남방 유다는 대체적으로 하나님을 향한 예배를 잘 고수해 나갔으나 북방 이스라엘의 열아홉 명의 왕들은 철저히 하나님을 떠나 우상숭배로 일관합니다. 지금부터 하나님을 떠나 끝내는 사라지고만 북이스라엘의 역사를 살펴보시겠습니다. 먼저 북이스라엘의 환경을 살펴보면요. 북방 이스라엘은 토지가 유다보다 비옥하였습니다. 살찐 가축과 풍성한 곡식, 좋은 과일을 거둘 수 있었습니다. 그러한 조건으로 이웃나라들과 손쉽게 무역을 할 수 있는 지형적 조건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스라엘은 이러한 특성으로 외부로부터 많은 영향을 받았습니다.
역사적으로 변화무쌍한 틈바구니에서 인근 두 나라 애굽과 앗수르가 검은 손길을 뻗쳐왔습니다. 또한 블레셋과 아람, 에돔, 암몬 등도 늘 이스라엘을 공격하였고 또 침략할 준비가 언제든지 되어 있었습니다. 애굽은 솔로몬 시대까지는 별 영향을 행사하지 않았지만 솔로몬이 죽은 이후 르호보암 오 년에 이스라엘과 유다의 총공세를 가하며 쳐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부상했던 앗수르는 이스라엘을 가장 괴롭혔던 나라였으며 디글랏 빌레셀은 앗수르의 영토를 서쪽 지중해 연안까지 확장시켰습니다. 특히 이스라엘이 두 나라로 분열될 즈음에 앗수르는 상당한 세력을 가진 나라로 등장해 있었습니다. 북쪽, 북방 이스라엘은요, 역사상 총 아홉 개의 왕조가 있었습니다. 그중 이 대 이상 유지된 왕조는 둘밖에 안 되었고요. 일곱 왕조는 모두 칼로 왕위를 찬탈한 왕조였습니다. 남방 유다가 줄곧 다윗 가문이 왕이 된 것과는 비교가 됩니다. 북방 이스라엘은 어, 지금 음, 연대기표에서 보시듯이요. 여로보암부터 호세아까지 이백구 년 동안 아홉 개, 아홉 개의 왕조, 열아홉 명의 왕이 다스렸습니다. 그중 여덟 번 피 흘리는 혁명이 일어났습니다. 또한 남방 유다와는 다르게요. 어느 왕조든지 끝날 때는 전 왕가가 멸족하는 비극이 따랐습니다. 첫 번째로 여로보암 왕가는 여로보암과 나답으로 이 대였는데요. 왕국 초기부터 여로보암의 금송아지를 만든 행동은 하나님과 바알을 함께 섬, 섬기는 종교 혼합주의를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바아사 왕가인데요. 이때도 바아사와 엘라 이 대가 이어집니다. 이 왕가 역시 우상 숭배를 하였던 여로보암의 행위를 그대로 답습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시므리는 어, 칠 일 동안 통치를 하고 살아, 죽게 되고요. 네 번째로 오므리 왕가는 어, 사 대 동안 계속됩니다. 오므리부터 아합, 아하시야, 여호람까지인데요. 이 사 대 사십사 년간 남방 유다와 우호 관계였고 북이스라엘 초기 그 오십 년보다는 오므리 왕조의 사십사 년은 매우 안정되었고 유다와 긴장도 해소되었습니다. 그러나 외부적인 안정과 번영과는 달리 종교적인 면에서는 암흑시대였습니다.
오므리는 바로 아합과 이세벨을 결혼시킨 사람입니다. 세속적으로는 겉으로 볼 때는 정말 강대한 국가였으나 성경은 그의 정치적 성공은 한마디도 언급하지 않습니다. 오직 그의 영적 타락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국 오므리 왕가의 이 사 대 동안의 모든 왕들은 그 경중만 다를 뿐이지 우상숭배를 하던 여로보암의 길에서 떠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악에 악이 더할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엘리야와 엘리사를 보내셔서 끊임없이 이스라엘을 회복시키고자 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예후 왕가인데요. 예후 왕가는 오 대를 이어갑니다. 예후, 여호아하스, 요아스, 여로보암 이 세, 스가랴까지입니다. 오므리 왕가를 멸하고 왕이 된 예후 왕가는요, 바알을 반대하였습니다. 그렇지만 결국은 여로보암의 길에서 역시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아람의 침입으로 많은 것을 잃었습니다. 여섯 번째는 살룸입니다. 살룸은 일 개월 통치하고, 어, 역사에서 사라졌고요. 일곱 번째로 므나헴 왕가는 이 대를 이어갑니다. 므나헴과 브가히야요. 그리고 여덟 번째는 베가인데요. 므나헴의 군대 장관이었으나 반역을 하여서 왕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 대 호세아가 왕이 되는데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살펴볼 이 마지막 북이스라엘의, 어, 멸망된 북이스라엘의 왕 호세아에 대해서 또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 이 북방 이스라엘이 세워지던 여로보암 때부터, 어, 이스라엘의 배교와 우상숭배를 오랫동안 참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엘리야, 엘리사뿐만 아니라 호세아, 요나, 아모스 같은 선지자들을 보내서 돌아올 것을 호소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끝내 하나님의 음성을 거절하고 파멸의 길로 달려가고 말았습니다. 북방 이스라엘의 마지막 왕 호세아는요, 매우 우유부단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요, 적극적으로 악행을 저지르지도 않았지만 적극적으로 선을 행하지도 않았습니다. 만일 그가 적극적인 개혁을 감행했더라면 이스라엘은 멸망을 면했을지도 모릅니다. 또한 그는 처음에는 강대국인 앗수르를 섬기고 조공을 바쳤습니다. 그런데 곧 애굽왕 소와 연합하여서 앗수르를 배반하고 조공을 중지하였습니다.
그런데요, 이것은 국제 정세를 정말 잘못 읽은 어리석은 행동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애굽은 지는 별이었고요. 앗수르는 점점 융성해지고 세계적인 강대국이 되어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호세아가 앗수르의 조공을 바치지 않으므로 그는 그에 따르는 가혹한 징벌을 받게 됩니다. 앗수르 왕 살만에셀은 호세아 구 년에 그를 폐하여 감금하고 사마리아를 점령하였으며 이스라엘 백성들을 앗수르 여러 곳에 이주시키는 정책을 사용합니다. 어, 이것은, 이 가혹한 징벌은 음, 어, 앗수르 왕이 한 것인데요. 결국은 어, 이런 잘못된 선택에서 비롯된 것이기도 하지만 결국 이 오랫동안 쌓아왔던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숭배를 하였던 그것에 대한 형벌입니다. 어, 앗수르 왕 살만에셀은요, 왕도 감금시켰지만 어, 또 다른 민족들을 사마리아와 이스라엘 인근, 인근 성읍에 이주시켰습니다. 이것은요, 어, 정복된 국가가 그들의 정체성을 잃어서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도록 하는 정책이었습니다. 어, 또한 이 일은 후에 유다 사람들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멸시하고 이방인을 취급하게 한 원인이 되었습니다. 또 앗수르의 왕은 북이스라엘의 하나님의 경고의 표시인 그런 사자가 나타나서 사람을 해치자 제사장 한 사람을 택하여서 이 민족들로 하여금 이스라엘의 신 하나님을 섬기도록 합니다. 그러나 여러 잡다한 민족들은 자기들의 풍속대로 그들의 신들도 함께 섬겼으므로 북방 이스라엘은 혼합된 민족과 종교가 가득한 멸망한 나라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렇게요, 비씨 구백삼십 년 여로보암의 반란과 우상숭배로 시작했던 북방 이스라엘은 이백팔 년 동안 세계 역사 속에서 조금씩 조금씩 신앙의 정체성을 이루며 기울어 가다가 마침내 마지막 십구 대 왕인 호세아 때에 앗수르에게 완전히 깨져서 역사의 바닷속에 완전히 가라앉고 말았습니다. 열왕기하 십칠 장에 대한 성경의 주석입니다. 이렇게 하여 열국 중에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어야 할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가 끝을 맺는다. 이렇게 위대한 약속과 함께 시작한 민족이 없었으며 또한 이렇게 엄청난 치욕과 불명예를 안고 끝을 맺는 나라도 없었다. 이스라엘은 쓰라린 경험을 통해서 의인은 나라로 영화롭게 하고 죄는 백성을 욕되게 한다는 교훈을 발견하였다.
열왕기하 십칠 장은요, 이제 전반적인 내용이 북방 이스라엘의 마지막 왕 호세아와 북이스라엘의 멸망을 말하면서 그 원인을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왕들의 정치적 외교술이 부족하였고 또는 전쟁에 잘 대비하지 못하였다. 국제 정세에 밟지 않았다. 군대와 자원이 부족하였다. 이렇게 이런 것 등등으로요. 북방 이스라엘이 남방 유다보다 먼저 멸망한 이유는요, 정치적인 외교적인 수, 수완 때문이 아니라 성경은 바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이라고요. 십칠 장에서 볼 수 있는 사람의 모습은 참으로 허망합니다. 하나님의 거듭되는 사랑의 권고에 계속하여 잘못된 선택을 하였고 그로 인해 수많은 사람들의 인생이 희망 없이 끝나버리니까요. 더욱이 안타까운 것은 그 선택이 본인의 믿음에 근거하지 않았다는 데 있습니다. 볼링에서 그 핀이 공을 맞으면, 공에 맞으면 다른 핀들도 다 같이 넘어지게 하는 킹핀이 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북방 이스라엘도 영향력 있는 다른 사람을 보고 그들의 신념에 대한 선택 또한 쉽게 저버리는 어리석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열왕기하 십칠 장 삼십사 절부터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을 따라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그 언약은 백성들을 행복한 길로 행하게 하고자 하는 언약이었지 억압과 강제의 언약은 아니었는데요. 만약 그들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알았다면, 그들을 악에서 돌이키고자 하신 그분의 사랑을 알았다면요, 주님의 율법을 연구하고 그대로 따르려는 노력이 있었을 것이었습니다. 어떤 사람도 하나님과 우상을 함께 경배할 수는 없습니다. 이 역사 속에서 저는 다시금 자신의 신앙과 믿음을 위해서 개인적으로 그분을 깊이 알아야 함을 깊이 느끼게 되었습니다. 제가 스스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정립되지 못했다면 킹 핀과 함께 넘어지고 마는 볼링, 볼링 핀 중에 하나가 저 역시 되고 마는 것입니다. 북방 이스라엘의 역사를 살펴보는 내내 저희는 사람의 속절 없음을 보았지만 그와 더불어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않으시는 하나님의 끊임없는 사랑의 호소와 손길을 보았습니다. 아합이 잠시 회개했을 때 기뻐하셨던 하나님, 계속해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북방 이스라엘 민족들을 구원하시고자 하신 하나님의 음성이 떠오릅니다.
열왕기하 십칠 장 삼십구 절에 보면요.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가 너희를 모든 원수의 손에서 건져내리라 하셨으나. 어, 정말 너무도 안타깝고 안타까운 호소가 아닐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저희가 듣지 아니하고 오히려 이전 풍속대로 행하였느니라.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가 너희를 모든 원수의 손에서 건져내리라. 백성들이 그렇게만 하였더라면 그들을 능히 건져내시고도 남았을 하나님의 슬프고도 아픈 마음의 음성이 제 귓가에도 들리는 듯합니다. 쓰라, 쓰라린 역사 속에서, 허무한 인간의 삶 속에서 다시금 새기게 되는 것은요, 저희를 누구보다도 사랑하시는 유일한 힘과 생명 되시는 아버지께 돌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희가 스스로 전혀 그럴 가치 없다고 하는 사단의 음성에 좌절하여서 하나님께 나아갈 용기를 잃지만 않는다면 아버지께서는 저희에게 더러운 죄가 가득할지라도 저희를 안으시기를 거절하지 않으신다는 것 또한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저희를 날마다 한 걸음씩 새롭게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비록 그 당시에 멸망한 북, 북방 이스라엘이었지만요, 여전히 오실 예수님을 통해서 전 인류를 위한 구원의 계획을 진행하고 계셨던 하나님께서 오늘도 여전히 저희에게도 구원의 손길을 보내고 계십니다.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주님과 동행하며 아름다운 교제 가운데서 끊임없이 저희의 신앙과 믿음이 자라나가는 저희 소그룹반이 되시기를 소망하면서 오늘의 나눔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